자, 오늘은 견과류 멸치볶음을 해보겠습니다. 혹시 집에 이런 하루 견과 이런 거 많이 있으신가요? 저는 며느리가 엄청 많이 사갖고 와갖고 먹다 먹다가 <laughs> 남아서 이거 유통기한은 조금 남긴 남았는데 이거를 갖고 견과류 멸치볶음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요거 한꺼번에 이거 일단 다 넣고 일단 견과류를 준비를 할게요. 자, 멸치가 준비됐고요. 멸치하고 견과류의 용량은요, 비율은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고요. 제가 볼 때는 멸치가 3이면 견과류는 한 2 정도 들어가면 비율이 맞는 것 같아요. 여기에 미림 2숟가락 넣고, 요거는 밥숟가락 2숟가락인지 아시죠? 그럼 밥숟가락 4숟가락이에요. 넣고 이거를 약불에서 멸치 잡내를 날려줄 거예요. 볶아줄게요. 볶아서 준비해 놓을게요. 자, 다 볶아진 멸치는요, 이렇게 체에 한번 이물질을 걸러줄게요. 이게 이물질이 들어가면 조금 비린 맛이 좀 많이 받치거든요. 그래서 이물질만 가루, 볶을 때 생긴 가루만 이렇게 걸러주고 조금 식힐게요. 한 김만 식힐게요. 자, 저는 멸치 이거 볶음할 때 물엿이나 넣고 잘 볶질 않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물엿을 넣고 볶아질 때는 나중에 되면 좀 딱딱해지거든요. 엉겨붙고요. 간장을 요 2숟가락이에요. 멸치 요게 2숟가락인 거 아시죠? 요거 2개 넣을게요. 그럼 4숟가락이에요. 저는 조금 멸치가 분량이 조금 있다 보니 4숟가락 넣는데, 작게 하시면 조금 양은 조절하셔야 돼요. 멸치 자체에 짠맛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간장은 많이 안 들어갑니다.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게 꼭 있어요. 이게 뭐냐 하면 마요네즈예요. 마요네즈가 종이컵 반 컵 들어갑니다. 따로 기름을 넣어서 볶지 않기 때문에 마요네즈가 그 역할을 해줍니다. 마요네즈 반 컵에 물엿은 종이컵 한 컵 쓸게요. 물엿 조절은, 양 조절은 본인의 취향에 따라 물엿 양 조절하세요. 물엿은 올리고당보다 덜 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넣는데요. 올리고당 쓰시면 양은 조금 적게 넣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볶아줄 게 아니라 무쳐줄 거라 양 조절이 중간중간 얼마든지 가능하세요. 그래서 요거를 골고루 섞어줄게요.
자, 이렇게 저는 거품기 갖고 섞어줬어요. 이렇게 섞으면 캐러멜 소스처럼 이렇게 납니다. 이거 간단해요. 여기다가 아까 멸치 볶은 거 있죠? 그거를 다 넣습니다. 넣고 견과류는요, 저는 이거 아직 보니까 눅눅해지지 않아서 그냥 쓰는데요. 만약에 견과류가 좀 눅눅해졌다면 불을 한번 살짝 볶으시면 됩니다. 이거 다 넣고 이제 이거를 무쳐주기만 하시면 돼요. 무쳐주기만 하시면 돼요. 간단하죠? 내가 더 달게 들고 먹고 싶다 하면 물엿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. 근데 요거를 요렇게 무쳐주시면요, 요게 딱딱해지도 않고 냉장고 넣어놔도 부드럽게 먹을 수가 있어요. 불에 볶지 마세요. 불에 볶으면 딱딱해져요. 자, 마지막으로 통깨, 또 색감이 좀 있어야 되니까 통깨, 깨소금도 좋아요. 통깨, 검은 깨나 통깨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멸치를 무쳐 드셔보세요. 볶음도 아닌 것이 <laughs> 무쳐 놓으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. 음식은 새로운 도전입니다. 아시겠죠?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